다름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되는 자녀 교육. 부모라면 누구나 자신의 아이가 가장 특별하고 사랑스러운 존재라고 느낍니다. 내 배속에서 나온 아이지만 그 아이는 나와는 전혀 다른 개성을 가진 독립된 인격체입니다. 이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자녀 교육의 첫 걸음입니다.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세요. 부모님과의 차이점 때문에 갈등이 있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아마도 부모님이 당신의 의견이나 취향을 이해하지 못했을 때의 서운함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바로 아이는 부모와 다르다는 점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만약 아이가 부모와 똑같다면 어떨까요? 아이의 성향, 취향, 생각이 모두 부모와 같다면 아이는 매우 지루하고 단조로울 것입니다. 아이가 부모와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아이에게서 새로운 시각과 흥미로운 경험을 얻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뱀을 무서워하지만 아이는 뱀을 애완동물로 키우고 싶어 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당신이 새콤한 음식을 좋아하는 반면 아이는 이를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아이가 부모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아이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사랑하는 첫걸음입니다. 아이에게 부모와 똑같기를 기대하는 대신 아이가 자신만의 개성과 취향을 가지고 성장할 수 있도록 지지해줘야 합니다. 아이는 부모의 복제품이 아니라 독립된 개성을 가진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다름을 인정하는 것부터 자녀 교육이 시작됩니다. 아이가 가지고 있는 모든 특성과 개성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아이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아이는 부모의 이해와 지지 속에서 자신만의 길을 찾아 성장해 나갑니다. 결국 아이가 부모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아이에게 더 나은 미래를 열어주는 첫걸음입니다. 아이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마음으로 아이의 개성과 다름을 소중히 여기는 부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아이는 자신이 있는 그대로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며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